풀어보도록 하죠. 예, 이번 주에는 우리가 조세의 경제적 효과, 조세의 경제적 비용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고요. 지난 시간에 연속돼서 조세를 부과했을 때 이제 어떤 식으로 사회 후생에 영향을 미치느냐. 사회 후생은 소비자 잉여, 생산자 잉여를 포함한 것을 사회 후생이라고 합니다. 총잉여 또는 사회 후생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사회 후생을 측정하는 이유 중에 한 가지는 시장의 효율성을 측정해 줄 수 있는 도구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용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조세를 부과하고 난 다음에 사회 후생은 어떻게 바뀔 것이냐, 아니면은 뭐 소비자 잉여의 변화는 어떠냐, 생산자 잉여의 변화는 어떠냐, 조세 수입은 어떻게 늘어나냐, 그리고 사중손실이라고 얘기하는 deadweight loss의 크기가 어떠냐를 중점적으로 이번 주에 살펴봤습니다. 물론 조세 효과와 조세 수입에 대해서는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살펴봤고, 그 크기를 측정하는 방법, 사각형 크기, 삼각형 크기 뭐 이런 거 측정하면 소비자 잉여, 생산자 잉여 이런 것들 다 측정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연습 문제는 이번 주 강의에서 마지막 부분에 있었던 조세 부과와 경제적 순손실, deadweight loss의 관계, 그 다음에 조세 부과와 조세 수입의 관계를 살펴보는 문제가 되겠고요. 그 그래프로 그려놨던, 마지막 부분에 그려놨던 부분과 상당히 연관성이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 문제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은 뭐 계속 우리 강조하고 있지만 수요 공급을 통해서 균형 구하는 거 제일 중요한 부분 중에 한 가지고요. 그 균형을 통해서 다른 분석들을 해내는 거 기본적으로 꼭 알아두고 이제는 어느 정도 다들 익숙해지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문제를 한번 차차 한 문제 한 문제 차근차근 한번 보시죠. 이거 컴퓨터 시장의 수요 공급이 주어져 있습니다. 공급 곡선은 2P, QS는 2P, QD, 수요 곡선은 300-P. 그러니까 뭐 2차 방정식 해구하는 거죠. 균형을 구하라. 그러면 균형에서는 균형 조건이 뭔가요? QS랑 QD랑 같아지는 거죠. 그럼 여기 균형 조건입니다. 그러면 이제 2차 방정식이니까 두 양변 똑같이 놓으면 바로 구할 수 있겠죠. 2P는 300-P고 3P는 300이니까 P star, P의 해는 100으로 나오겠죠. 그러면은 Q star, 균형에서의 균형 공급량은 여기 첫 번째 여기 공급 곡선 P에다가 100을 집어넣어주면 200이 나오겠네요. 그죠? 요거 이제 그리는 것도 뭐 다 익숙해졌으리라고 생각하고, 요 균형 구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아무 문제가 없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질문 있으신가요? 요거까지는 아주 쉽죠.
그 다음 문제입니다. 정부가 수요자에게 T, large T만큼의 세금을 부과해서 수요가 300-P-T로 바뀌었다. 그러니까 수지 크기가 T니까 그 수지 크기를 측정하면은 T 크기만큼 되겠죠. 마이너스 T로 빼주면. 요거 그대로 또 우리가 그리려면은 P와 Q 자리만 바꾸면 P는 300-Q-T 이렇게 해서 역수요 함수를 구해가지고 Q와 P의 그 space에다가 공간에다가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아주 뭐 이제는 이제 되게 쉽게 하실 수 있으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요, T가 주어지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숫자가 주어지지 않고 문자로 주어졌는데 이 T로 주어진 문자를 수학적으로 다루는 데 있어서 좀 불편하게 느껴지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근데 뭐 고등학교 수학하고 나면 요런 간단간단한 예, 사실은 변수가 아니라 파라미터라고 얘기하는데요. 계수라고 얘기하죠. T는 사실 숫자인데 우리가 변수 대신에 숫자인데 요거를 잠시나마 변수 같은 형식으로 쓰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변했을 때 가격과 균형 거래량을 구하라는 게 두 번째 문제가 되겠네요. 그러면은 이것도 사실은 구해보면 되는 거죠. 균형 조건이 QS와 QD가 같아지는 거니까 요거 그리면은 수요 곡선이 원래 수요 곡선보다 아래쪽, 그러니까 왼쪽으로 이동한 수요 곡선이 그려질 거고 거기에서 그려지는 균형점을 구하라는 건데 그림으로 한번 살펴볼게요. 처음에 우리가 구했던 거는 Q, P 이렇게 돼 있고 2P니까 원점을 지나는 공급 곡선이 되겠죠. 그리고 300-P니까 여기 수직, 예, P는 300-Q가 되겠죠. 그러면 300에서 Q니까 여기 300, 300을 지나는 수요 곡선이 그려질 겁니다. 수요 곡선이 그려질 겁니다. 그쵸? 근데 이제 여기서 수요 곡선이 T만큼 떨어진 요 크기가 수직거리가 T만큼 내려간, 네, 요 지점을 구해보라는 거죠. 우리 여기 구했던 게 얼마였나요? 200, 100이었죠. 됐죠? 근데 우리가 T를 모르는데 요 T에서 구해지는 T만큼 수평으로 이동했을 때 그려지는 저 지점, 그 지점을 구해보라는 겁니다. 그러면 앞에 있었던 demand curve는 그냥 무시하시고 똑같은 균형 조건을 이용해서 푸시면 되는데 거기에다가 이제 T를 남겨만 두면 되는 거죠. 그 T값이 변하면 바로바로 우리 균형점, 균형 가격 구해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바로 집어넣어서 보겠습니다. 그러면 원래 수요곡선 300-P였지만 이제 바뀐 수요곡선이 이걸로 변했으니까 균형 조건을 이용하면 2P는 300-P-T가 되겠죠.
그래서 P 넘겨주면 3P는 300 마이너스 T가 됩니다. 여기까지 되셨죠? 그러면 3을 나눠주면은 P 값이 나올 건데 요거를 PT라고 이름 붙이겠습니다. PT. 여기서 그냥 정해진 값을 PT라고 놓은 거죠. T, tax 이후의 가격. Tax 이후의 가격은 3으로 나눠주니까 100 마이너스 3분의 1T 하면 되겠죠? 되셨나요? 어렵지 않습니다. 그럼 여기에 따라서 QT를 구해보면 여기에 있는 QT점이 되겠죠. QT는 여기 공급곡선은 원래 변하지 않았고 공급곡선이 훨씬 더 쉽게 주어졌으니까 이 값을 P 대신에 집어넣어주면 되겠죠. 그러면 200 마이너스 2분의 3T가 됩니다. 그럼 요 값도 구했죠. 네, T가 남겨져 있어가지고 좀 깝깝하긴 하지만, 예, 이 T 값을 아래에서 마지막 문제에서 보면 T가 200일 때에 값을 구해볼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럼 200 집어넣으면 되죠. 그렇죠? 200 나누기 3을 100에다가 빼주면 됩니다. 그리고 Q 값도 200 마이너스 400 나누기 3 뭐 이런 값이 될 겁니다. 만약에 T가 200인 경우. 그래서 이렇게 정해지는 이유는 T 값이 변할 때 우리가 다른 값들이 어떻게 변해가는지를 쉽게 측정할 수 있어서 숫자 대신에 T를 집어넣어 가지고 풀어본 겁니다. 여기까지는 됐죠. 두 번째 문제까지는 됐습니다. 세 번째 문제 보시죠. 조세 수입을 T의 함수로 표시하고 T가 0에서 300 사이의 구간에서 그래프로 나타내라. 아, 그렇군요. 그러면 조세 수입이 뭐였죠? 조세 수입 뭐 우리가 TR이라는 거 원래 Total Revenue라고 Producer Theory, 그러니까 생산자 이론에서 많이 쓰는데 여기서 그냥 tax revenue를 TR이라고 쓸게요. TR은 뭡니까? T 곱하기 QT죠. 무슨 말이냐? Tax 이후에 정해진 거래량에다가, 그죠? Tax 이후에 거래되는 거래량에다가 tax의 크기, 조세의 크기를 곱해주면 그 사각형 모양, 그렇죠? 이게 원래 이게 수직거리가 t니까 여기 수직거리가 t잖아요. 그럼 이렇게 정해지는 Q와 수직거리 t상에 그려지는 사각형 크기가 다름 아닌, 네, 조세 수입이 되죠. 그거를 표시한 겁니다. 됐죠? 그거를 다시 QT 값이 여기 정해져 있으니까 집어넣어주면 되죠. T 곱하기 200 마이너스 2분의 3의 T. 됐나요? 그러면 이게 2차 펼쳐서 보면 200t 마이너스 2분의 3의 t제곱 이렇게 됩니다.
되셨죠? 그럼 이게 어떤 모양을 가지고 있느냐? 예. 잘 살펴보시면 이게 t라고 놓고 이게 total revenue 값, 이게 y 값인 거죠. 그 value가 y 값으로 우리가 생각하면 되고 t 값을 수평축, 예, x 값으로 생각하면 예, quadratic function이 되는 거죠. 2차 함수가 되는 겁니다. 2차 함수 앞에 계수가 음인 경우 어떤 모양입니까? 네, 그릇 엎어놓은 모양 같은, 그러니까 inverse U-shape이라고 얘기하는 U자 거꾸로 해놓은 모양이 되는 거죠. 3 모양 같은 모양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바로 그릴 수 있는 부분이 어디 있냐? 해를 찾을 수 있나요? 해 바로 찾을 수 있죠. 이거 0이라고 놓으면 해가 나옵니다. 그죠? 그러면 t가 0일 때 tr 값이 0이 될 거고, 그 다음에 t가 300이면 여기 두 번째 항에 300 집어넣으면 300 나누기 3이 100이니까 2 곱하기 100 하면 200이고 200에서 200 빼주면 0이죠. 그러면 0이랑 300을 해로 가지는 U의 거꾸로인 모양의 요런 네, 이차함수가 그려질 거다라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다 따라오고 계시죠? 네, 요 모양 우리가 직접 제가 그때 그러니까 지난 강의 마지막 부분에 나왔던 모양 이렇게 나오는 거를 정확하게 설명드리진 않았지만 예, 이런 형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 관계가 있다라는 거죠. T의 크기에 따라서. 이걸 그러니까 그 엎어놓은 U, 그러니까 U 뒤집어진 U의 모양을 가진 곡선을 이름을 Laffer curve라고 한다고 그랬죠. 래퍼 곡선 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뭐 그 부분도 이해가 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까지 그리면 답이 되는 거고요. 다음, 경제적 순손실을 t의 함수로 표시하고 t가 0에서 300 사이의 구간에서 그래프로 나타내라. 네. 정구상님 어서 오세요. 네, 요거 그려보시면 경제적 순손실을 t 함수로 표시하라는 거죠. 그럼 경제적 순손실은 어느 부분이었습니까? 경제적 순손실. 여기 그래프에서 한번 살펴보면 이 그래프에서 살펴보면 여기가 경제적 순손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살펴봐야 될 거, 요 위에 있는 삼각형은 CS죠. Consumer surplus죠. Consumer surplus가 줄어든 모양이 여기가 consumer surplus고, 요 밑에 비어져 있는 부분은 producer surplus고, 색깔 칠해진 부분은 tax revenue고, 그쵸? 그래서 그거 세 개를 다 빼고 더하면 사회적 잉여가 되는데, social welfare, 사회잉여, 사회후생이 되는데, 총잉여 또는 사회후생이 되는데, 그 조세 부과 전과 비교했을 때, 조세 부과 전은 요 전체 삼각형이 사회총잉여인데, 이제 조세를 부과하고 나니까 요런 모양의 총잉여로 바뀌어서 사라진 부분, 이렇게 칠해진 부분이 DWL이 된다고 우리가 배웠습니다. 근데 이 DWL을 어떻게 구할 거냐라는 부분이죠. 이 넓이는 우리 뭐 잘 알고 있죠. 넓이 구하는 거 삼각형 모양입니다. 삼각형 모양, 삼각형의 공식. 그러면 DWL을 구해보죠. DWL은 2분의 1의 밑변. 밑변이 뭐죠? 이 높이는 항상 T죠. 수직거리 T. T에다가 이 높이를 구해야 되는데 이 높이가 어떠냐 이런 겁니다. 높이가 어떻게 되나요? 높이는 Q star는 정해져 있죠. 원래 시장 균형점은 정해져 있습니다. Q star가 얼마였죠? 200이었죠. 200에다가 QT 뺀 거죠. QT 뺀 거. 이해 되시죠? 요 QT 값이 변할 건데 T 값의 크기에 따라서 변할 건데 우리 QT 값이 어떻게 T 값에 따라서 변하는지 먼저 구해놨어요. 그럼 요거를 집어넣어주면 됩니다. QT 대신에. 그럼 T에 대한 함수로 나오겠죠. DWL 크기가 T에 의해서 어떻게 바뀌는지를 바로 구해낼 수 있다 이겁니다. 그럼 여기서 구해보면 2분의 1에다가 T 곱하기 200에다가 QT 이거 집어넣으면 200에다가 마이너스 200 플러스 2분의 3t가 되는 거죠. 되셨나요? 그러면 200, 200이 없어지고 마이너스가 플러스로 바뀌니까 2분의 3t가 됩니다. 그럼 다시 구해보면 2에 2에 약분되고 없어지고 1분의 3, 3분의 1의 t 제곱이 되겠죠. 바로 또 그려볼 수 있습니다. 0을 지나는 0이 중근인 모양이 되겠죠. 근데 우리가 마이너스인 t를 고려하고 있진 않기 때문에 주로 t가 0보다 크다. 0보다 작은 경우에는 정부가 대신 돈을 지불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 그 현실적인 의미가 tax라고 이름 붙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tax의 크기는 0부터 300까지라고 여기서는 이제 그려보라고 했는데, 그럼 이렇게 그려보면 되겠죠. 이런 식의 모양이 될 겁니다. 요쪽에는 이런 모양을 가지고 있겠지만 요거하고 대칭의 모양을 가지고 있겠지만 우리 요거 고려하지 않는다 했고, 그럼 0부터 300까지 구해보면 되겠습니다.
그죠? 9만 나누기 3이니까 3만의 값을 가지겠죠. 300에서. 이렇게 커진다라는 겁니다. T값이 커짐에 따라서 이렇게 구했죠. 우리 지난 시간, 그러니까 강의에서는 요거 두 개 바뀌어져 있는 모양이었는데 Laffer curve를 더 나중에 그렸지만 이 이제 질문에서는 Laffer curve를 먼저 물어보고 사중 손실에 대해서, 경제적 순손실에 대해서 이제 그 다음으로 물어보는 문제여서 이런 순서대로 답을 했습니다. 질문 있으신가요? 자, 이번에 이제 질문이 나갑니다. 자, 마지막 문제. 정부가 조세 수입을 증가시키려고, 그러니까 여기서 정부의 목적은 조세 수입을 올리는 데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컴퓨터에 개당 200달러의 세금을 부과하게 됐다. 그러면 조세 수입은 얼마일까요? 여기 집어넣어주면 되잖아요. 그죠? 집어넣어주면 값이 나옵니다. 값이 나오죠. 근데 만약에 값이야 뭐 계산하면 되니까 200제곱 4만에다가 2 곱하고 8만에다가 3 나눠주고 그 다음에 여기 200제곱이 4만이죠. 4만을 3으로 나눈 거랑 4만을 4만에다가 4만을 4만을 3으로 나눈 값을 빼주면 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 값은 그렇게 나오죠. 값 구하는 거 계산기 넣으면 아니면 뭐 조금 계산해보면 바로 나올 텐데, 근데 여기서 질문이 조세 수입을 증가시키기 위해서 200달러의 세금을 부과하려고 했다. 그러면은 당신이 정책 담당자라면 어떻게 얘기하겠느냐라는 것이 이 질문의 핵심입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직관적으로 딱 어떻게 해야 될까? 말씀해 주세요. 네, 보너스 점수 드린다고 했죠. 정답을 제일 먼저 맞추시는 분께 보너스 점수를 드리겠습니다. 뭐 이거 네, 정확한 답을 얘기하지 않으셔도 돼요. 정확한 답을 바로 봐도 알겠지만 조세 수입을 증가시키기 위해서 이 상황에서 200달러의 세금을 매기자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을 때 우리 좀 경제학 공부한 사람으로서 어떤 얘기를 해야 될까? 이런 질문입니다. 여러분 보고 계신가요? <clears throat> 보너스 점수 드립니다. 자, 무한정 기다려 드릴 수는 없습니다. <clears throat> 힌트는 이 그래프에 있죠.
뭐 간단하게 언급드렸지만 Laffer curve에 대한 뭐 설명도 지난 시간에 잠깐 언급을 했습니다. 아무도 답을 안 하시네요. 지금 연결되어 있는 건 맞죠? 저 혼자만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니죠? 다 듣고 계시죠? 네, 듣고 계시면 답을 좀 해주십시오. 네, 아니요로. 다들 어디 가셨나 봐요. 인사만 하고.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질문을 바꿔보겠습니다. 아무도 대답 안 해서. 200달러의 세금을 부과한다면 어떤 조언을 할 수 있는 거야? 세금을 더 올리자. 200달러 너무 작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거고, 두 번째로는 200달러 조세 수입이 감소함으로 최대값이 나오는 세금으로 낮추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 네, 정답이죠. 얼마가 되면은 좋을까요? 얼마가 조세 수입을 극대화합니까? 반혜인 학생 맞죠? 조세 수입이 감소, 그러니까 200을 매기는 게 감소하는 건 아니죠. 이제 없다가 200을 매긴다고 했으니까 뭐 감소하는 건 아니지만 그게 조세 수입을 극대화해주는 점은 아니다. 그러므로 조세 수입을 조금 더 낮추면 그러니까 조세율 또는 세금을 낮췄음에도 불구하고 예, 그 꺾이는 점을 물어본 건데 꺾이는 점이 어딘가 이거 그 극대화점 여기를 묻고 있는 거죠. 여기가 어디예요? T가 얼마일 때 여기 되죠? 예, 150달러 맞죠. 그쵸? 뭐 직접적으로 바로 볼 수 있는 거 우리 이차함수 특성을 보면 알죠. 그러니까 여기 두 개 해가 있는데 이게 두 해를 통해서 좌우 대칭이니까 0과 300 중간점이 뭐죠? 150입니다. 그러니까 150달러의 세금을 매겼을 때 최대가 되기 때문에 200달러의 세금은 너무 과도하다. 어떤 측면에서? 조세 수입을 최대화하는 측면에서. 그래서 150달러로 낮추는 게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자 이거죠. 경제학을 좀 아는 사람으로서. 이 논리가 어디 있다고 했습니까? 그러니까 래퍼라는 경제학자가 이 이야기를 하게 된 게 이제 요 수요와 공급 요걸 보고 요렇게 공식화한 거죠. DWL을 DWL 아니라 그 요 조세 수입 크기를 요렇게 그래프로 그려본 겁니다. 이걸 뭐 어떤 논문으로 낸 것도 사실 아니었어요. 어떤 모임에서 그 뭐 제가 알기로는 식당 그 식탁에 앉아서 냅킨 위에다가 볼펜으로 끄적끄적 그린 게 래퍼 커브였습니다. 그 논리는 이런 거죠. 조세 수입을 낮췄으면, 조세를 낮췄음에도 불구하고, 세금을 낮췄음에도 불구하고 조세 수입이 증가할 수 있다. 이게 어떤 논리죠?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시장주의자들이 많이 얘기하는 바입니다. 그러니까 뭐 법인세하고는 직접적으로 상관은 없습니다만은 조세 수입을 줄이면서 조세를 줄이면서 세금의 크기를 줄이면서 조세 수입을 늘릴 수 있는 방법이 있다. 네, 무슨 마법 같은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제 만약에 그런 현실적인 상황이 그렇게 조세가 과도하게 책정돼 있다면 조세를 낮춤을 통해서 조세 수입을 늘릴 수 있는 거죠. 여기 이제 그래프에서 보면 200달러는 너무 과도한 경우였고 150 정도로 맥시멈이 나타난다라는 거고, 제가 어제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현실에서는 이런 언저리에 있을 거예요. 이런 언저리. 아니면 심지어 더 작기도 하고 국가마다 좀 차원이 다르긴 합니다만은 이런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실적으로 역사적으로 세금을 낮춰가지고 조세 수입을 증가시킨 경우는 아직까지는 없었고요. 그러니까 특별한 어떤 한 부분, 여기는 이제 컴퓨터 시장이니까 컴퓨터 시장만 놓고 봤을 때, 아니면 어떤 특별한 시장, 뭐 농산물 시장 중에 뭐 사과 시장이라던가 뭐 배 시장이라던가 이런 하나의 시장에서는 이런 현상이 일시적으로 나타날 수 있는 경우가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근데 그것도 뭐 경제학 논문으로 보고된 바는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래퍼 커브가 이제까지는 이제 환상적인 부분이었다라는 거죠. 이론적인 부분이었고 세금이 그만큼 많이 부과된 적은 없었다라는 측면을 말씀드리고요. 그런데 이제 이론상으로 우리가 봤을 때 조세수입 극대화를 목적으로 하는 정부라면 우리가 이런 식으로 그려봐서 시장 수요 공급을 제대로 측정을 했다면 어떤 지점, 150달러라는 지점을 생각해 볼 수 있다. 조세수익 극대화하는 세금의 크기를 우리가 알아낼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 이제 이 문제를 제가 골라봤습니다. 상당히 이제 우리가 공부했던 것들을 다 한 번에 아우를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돼서 골라봤고요. 특별한 질문이 없으시면 오늘은 이 문제 푼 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